안녕하세요. iasmb입니다. 지난번 유튜브 수익구조 및 수익 창출 방법에 이어 일곱 번째 시간으로 트위치 수익구조 및 수익 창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는 영상 광고와 기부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유튜브와 동일하지만 트위치는 조회수 대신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스트리머에게 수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트위치는 유튜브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스트리머는 일반, 제휴, 파트너, 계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종류에 따라서 수익 구조와 혜택이 달라집니다. 일반 스트리머는 새로 시작하거나 일정 조건이 미달인 스트리머이며 제휴 스트리머는 일정 조건을 충족하여 신청한 뒤 지정되는 스트리머입니다. 그리고 파트너 스트리머는 트위치가 먼저 제안을 해서 계약하는 형태의 스트리머입니다. 파트너 스트리머 가운데 계약 스트리머로 선정하여 트위치에서 월급을 지급하는 방식으로도 운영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제휴 스트리머부터는 트위치 이외의 타 플랫폼에서 동시 송출이 불가능합니다. 트위치는 제휴 스트리머부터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제휴 스트리머가 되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의 자격이 갖춰져야 하는데요. 삼십 일간 방송시간 여덟 시간 이상, 고유 방송일 칠 일 이상, 평균 시청자 수 세 명 이상, 팔로워 오십 명 이상일 경우 가능합니다. 이 조건이 갖춰지게 되면 제휴 스트리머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 스트리머가 되기 위해서는 삼십 일간 방송시간이 스물다섯 시간 이상, 고유 방송일 십이 일 이상, 평균 시청자 수 칠십오 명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일반, 제휴, 파트너 스트리머가 어떻게 다른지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우선 일반 스트리머는 대부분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휴 스트리머와 파트너 스트리머는 대부분 비슷하나 몇 가지 부분에서 다른 게 보입니다. 광고 부분은 뒷부분에서 설명할 부분이라 넘어가고요. 브이오디의 경우 제휴 스트리머는 십사 일인 반면 파트너 스트리머의 경우 육십 일까지 보관이 됩니다. 그리고 파트너 스트리머의 경우 스트림 시 최대 십오 분 정도 지연 방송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집니다. 그리고 수익금의 수수료의 경우 제휴 스트리머가 부담을 하게 되는데요. 파트너의 경우 트위치에서 부담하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러한 내용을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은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스트리머를 월 단위로 구독할 수 있으며 구독의 종류에는 티어 일, 티어 이, 티어 삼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중 선택하여 구독을 하게 되면 구독료의 일부가 스트리머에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기부는 후원이라고도 불리며 후원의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후원 사이트인 트윕을 통한 후원입니다. 트위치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도네이션이라고도 하죠. 이 도네이션은 트윕에 후원할 비용을 충전하여 스트리머 트윕에 전송을 하는 방식입니다. 후원 금액의 일 퍼센트를 트윕에서 수수료로 가져가며 결제 방식에 따라 수수료가 차등 부과됩니다. 트위치 스트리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페이팔을 통한 후원입니다. 트윕이 국내 이용자들을 위한 후원 방법이라면 페이팔은 해외 이용자들을 위한 해외 후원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치어링입니다. 비트라고 얘기하는 게 좀 더 익숙할 것 같은데요. 트위치에서 제공하는 후원 프로그램으로 아프리카티비의 별풍선과 같은 성격을 띱니다. 금액에 따라서 십구에서 이십구 퍼센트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비트의 경우 아마존 페이먼트를 이용하기 때문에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트위치는 방송 중에 광고를 틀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일반 제휴 스트리머에게는 수익이 돌아가지 않고 파트너 스트리머 이상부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의 경우 팔 분에 한 번씩 광고를 내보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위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꾸준한 방송과 일정 수준의 퀄리티를 보여준다면 방송을 통해 시청자도 증가하고 상당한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는 아프리카티비 수익 구조 및 수익 창출 방법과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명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